내회전 및 외회전. 주요 운동 근육은 전삼각근, 견갑하근, 후삼각근, 극하근이며 운동 횟수는 주 삼 일에서 오 일 하는 것을 권장드립니다. 평평한 표면에 누워 팔을 어깨에서 곧게 뻗고 팔꿈치를 구십 도로 굽힙니다. 팔꿈치를 굽힌 채로 팔을 천천히 회전시킵니다. 통증 없는 정도로만 운동을 수행하세요. 운동 따라하기 스무 번씩 삼 세트 진행하여 줍니다. 일 세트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섯, 열여섯, 열일곱, 열여덟, 열아홉, 스물. 삼십 초간 쉬어줍니다. 이 세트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섯, 열여섯, 열일곱, 열여덟, 열아홉, 스물. 삼십 초간 쉬어줍니다. 삼 세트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섯, 열여섯, 열일곱, 열여덟, 열아홉, 스물. 삼십 초간 쉬어줍니다.
사랑 제일, 행복 제일, 건강 제일. 진주제일병원.